제가 20대 때 어느 사찰에 찾아간 적이 있습니다. 그때 계셨던 저희 스승님이신 효자 성자 스님, 효성 스님과의 인연이 처음으로 시작되었는데요. 절에 사찰에 찾아갔을 때 북소리가 어디선가 막 나더라고요. 그래서 부모님과 같이 법당으로 들어갔는데 마침 천도제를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뒤에서 이렇게 보니까 제가 처음 듣던 북가락과 처음 보는 그런 생소한, 저는 예술로 봤거든요. 청소년기에 이렇게 풍물과 이런 가락들, 장단들을 많이 접했지만 제가 처음 들어보는 가락들이었어요. 그게 이제 굴림박이라고 해서 고구려 북소리로 하는 그런 연불 가락이었더라고요. 거기에 매료돼서 한참을 보고 있다가 나중에 스님을 찾아갔죠. 스님, 너무 북소리가 아름답고 좋고 처음 들어보는 북소리였어요 라고 했더니 스님이 앉아보라고 하시면서 설명을 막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 소리에 대해 공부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 이제 스님한테 가서 막 자꾸 귀찮게 따라다니면서 여쭤봤죠. 한참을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더니 저한테 말씀하셨어요. 너는 북채를 쥐고 살아야겠다 라는 말씀을 하셨고요. 그때는 그 절 자체가 울진에 정말 한참 들어가는 산속 밑에 있기 때문에 저로서는, 도시에 살던 저로서는 아니 여기를 와서 제가 북 배울 일은 없겠고 그냥 참 좋은 북가락이 좋다라는 정도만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 지나보니까 정말 제가 북채를 쥐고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인연으로 이제 스님을 만나서 북을 치게 되었고, 그 인연으로 지금 이렇게 여러 많은 분들께 북을 교육하고 있습니다.